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티비 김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레미야 선지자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예레미야 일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임무를 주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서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그 다음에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이런 예레미야에게 임무를 주십니다. 음. 어, 악을 뽑고 악을 무너뜨리고 악을 멸하고 악을 헐어버리고 그 다음에 선을 세우고 선을 심게 된다. 그렇게 하여라. 이게 두 가지 측면입니다. 악과 선에 대한 얘기입니다. 먼저 심고 세우기 전에 뽑아내고 무너뜨려야 됩니다. 음. 우리의 이기적인 욕심과 생각, 이것은 무너뜨리고 천국의 인격을 세워야 되는 거하고 같습니다. 예. 어, 예레미야서는 대부분 그 질책, 경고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회복에 관한 예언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예. 에, 예레미야에게 주님께서 두 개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는 감복숭아 가지, 그리고 북쪽에서 쏟아져 내리는 부글부글 끓는 솥, 이 두 가지 환상이 주어졌습니다. 음. 하나는 이제 살구나무 가지거든요. 감복숭아 나무 가지인데요. 에, 이것은 뭘 뜻하는가 하면 복숭아, 감복숭아 가지거든요. 이것은 주님의 말씀의 진리에 순종함으로 오게 되는 선한 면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감복숭아 나무거든요. 예. 어, 이 감복숭아 가지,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밝혀주셔서 어, 거기에 대한 가능성입니다. 우리가 선하게 되어지고 바로 잡아지는 것이지요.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대신에 세상을 따라가고 인간적인 계산으로 살면 이게 이제 거기서 북쪽에서 끓는 어, 물이 쏟아집니다. 예, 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가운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과 멀리 떨어진 마음의 상태를 북인데요. 에, 이 북에서 어, 끓는 어, 솥이 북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북쪽을 향하고 있고요. 그 솥안에서 끓는 물이 쏟아지는 것처럼 뭐가 쏟아질까요? 그 물이 쏟아진다는 것은 여기서는 진리가 아니고 사상을 의미합니다. 온갖 종류의 쓰레기 같은 사상들이 쏟아져 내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레미야의 예언입니다. 예. 주님 멀리 떠나면 이런 것들이 쏟아진다. 예. 우리가 진리를 갖고 있어야 되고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거짓 사상, 거짓된 추론, 인간적인 생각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마치 북쪽에서 물이 쏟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짓 사상들은 북쪽 지역의 그 악이 유다 왕국을 멸망시켰듯이 우리의 선한 것까지 다 무너지는 겁니다. 예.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진리를 배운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실증적으로 보여준 말씀입니다. 우리가 글자상으로 보면 예레미야의 예언은 멸망에 접어든 유대 국가의 그 상황, 그로 인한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적인 의미를 말한다면 말씀 속의 모든 예언들은 그 모든 이들의 마음 상태와 연결됩니다. 비록 유대 나라의 그 역사적인 면을 말하고 있지만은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게도 역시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것이 성경 말씀의 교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우리의 심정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깊숙이 들어가서 우리의 잘못된 것을 교정하고 어, 바로잡지 않으면 그런 일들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내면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인 거지요. 그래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자기 길이 옳다고, 응? 자기 멋대로 생각하고 멋대로 판단하고 지멋대로 인생을 사는, 자기 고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마치 이 솥이 북쪽으로 향해 있어서 끌어, 마치 끌어서 쏟아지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거짓된 잡된 쓰레기들이 머릿속에 꽉 차들어 차 있는 거죠.
예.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반드시 희망을 주시고 그들을 보호하십니다. 예. 그 예언자 중에 예레미야만 자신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보통 예언자들이 예언은 하지만은 그것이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모르지만 예레미야는 그것이 곧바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 보았어요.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보여주신 대로 그에게 적용이 이루어진 사건들을 보았습니다. 예. 예. 어, 예레미야는 그 유다의 마지막 왕 웃시야 통치 시대에 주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 웃시야 통치 시절에 주님의 부름을 받았는데 그 웃시야의 그 뒤를 이은 네 명의 왕들의 통치 기간이 한 이십오 년 정도 됩니다. 나라의 형편은 점점 점점 악화되어서 급기야는 바벨론 느부갓네살에게 예루살렘과 성전이 다 파괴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대부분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 신세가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시대에 살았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호의를 입어서 가난한 자들, 포도밭이나 들판을 돌봐줘야 될 가난한 자들과 함께 고향 땅에 머무를 수 있도록 허락이 되어 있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계속적으로 그 땅에 머물면서 어, 끝까지 지키고 인내해 보자 그렇게 했지만은 많은 사람들은 여기 있는 것조차 두려워서, 예, 가나안 땅에 머무는 것조차 두려워서 이집트로 피난 가기를 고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피난 가면서 예레미야까지 억지로 끌고 데려갔어요. 그래서 그 사십삼 장, 사십사 장 그리고 후기 예언들이 아마도 그 예레미야가 이집트에 있는 동안에 쓰여졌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하기도 합니다. 어, 어, 예레미야의 애가는 그 히브리어로 그 다섯 개의 그 시로 구성되었는데, 예레미야를 통해서 정말 이 땅이 선을 상실하고 어, 유다 왕국이 포로 신세로 전락한 것에 대해서 애통해하고 눈물 짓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다, 아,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결국에는 이집트에서 죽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음, 어, 예레미야는 어, 이렇게 정말 어, 애통한 음, 그 예언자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렇지만 어, 이 예언들은 유다 왕국의 몰락, 포로 신세라고 하는 어두운 시대 상황에서 주님께 신실하게 살아보려고 애썼던, 노력했던 소수의 그 선량한 백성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었습니다. 음, 희망과 위로를 주었습니다. 내 마음에 점점 마음이, 인격이 무너져가고 할 때에 다시 이렇게 세우는 작업, 그것은 예레미야서의 희망을 읽어가면서 다시 우리 마음을 새롭게 세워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도 보면 악을 뽑고 무너뜨리고 멸하고 헐어버리고 다시 선을 세우고 심기도 해라. 이 사명을 예레미야에게 주신 겁니다. 심고 어, 뽑아내고 무너뜨리고, 심고 세우기 전에 이 뽑아, 뽑아낼 건 뽑아내야 되지요. 무너뜨릴 건 무너져야지요. 우리는 주님께서 천국 인격의 성장을 위해서 이런 예레미야서를 오늘날 우리들에게 교훈으로 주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